어제 정부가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7월 10일자 우리 방송에서 정부가 금리 인하할 것이라고 예견을 했는데 그대로 됐어요. 그 방송 제목이 금리 인하면 서울 집값 급락 기대 못한다 였어요. 집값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요인이 금리다. 언론학자들이 금리 인하해야 한다라는 주장으로 신문 방송 도배를 하고 있고, 그 핑계는 경기 침체인데 그것이 근거도 없고 타당성도 없는 주장이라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진짜 속셈은 서울 집값 상승시키려는 거고 최소한 폭등한 서울 집값 하락을 막으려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상보다 빨리 금리 인하를 해서 이런 속셈을 실행을 했습니다. 서울 집값에 대한 영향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냉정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 인하의 시사점이에요. 첫째는 언론학자들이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 진짜 이유가 서울 집값 상승인데, 우리 사회 주류, 소위 오피니언 리더라는 사람들이 합세해서 서울 집값 상승을 추구하고 있다. 이런 의도가 분명하게 드러난 거죠. 둘째는 서울 집값이 투기 끝날 가능성이 더 멀어졌어요. 투기 종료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 투기 매물이 쏟아져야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투기 비용이 상승해야 돼요. 그런데 금리 인하로 투기 비용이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서울 집값 폭락을 기다리는 수많은 사람들을 절망케 하고 있는 거죠. 셋째는 이제 중요한 시사점인데 집값 폭락론자들의 주장이 틀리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유튜브에서 집값 폭락 주장하는 방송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인 방송이 한국이 일본 따라간다, 서울 집값이 6분의 1로 폭락한다 라는 방송인데 조회수가 무려 190만 회에 달합니다. 그런데 일본이 폭락한 이유가 금리를 무섭게 인상해서 투기 비용을 상승시켰어요. 그러니까 비용을 견디지 못하고 투기 매물이 쏟아졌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폭락을 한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본 부동산 폭락을 한국이 안 따라가는 이유라는 이전 방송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은 금리 인하를 했으니까 이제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금리 인하의 효과 중에서 첫 번째는 투기 비용이 하락해서 매물 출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서울 집값 급락 가능성은 없다고 봐야겠죠. 두 번째는 투기 자금 조달이 용이해졌어요. 그런데 강력한 대출 규제를 시행하고 있어서 대출 받아서 투기에 뛰어드는 이러한 신규 유입은 제한적일 것 같습니다. 지금 정부 정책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것이 바로 대출 규제예요.
자, 이 대출 규제가 서울 집값 폭등은 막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실수요자의 주택 매수는 강화될 것 같아요. 집값 상승 심리가 커지잖아요. 금리 인하한 후에. 그래서 혹시 하고 기다리던 매수세가 특히 30대 신혼부부 등 젊은 세대의 실수요가 유입이 될 것 같습니다. 투기 심리가 강화되겠죠. 주택 투기를 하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대출 받아서 투기하는 것, 그리고 갭 투자죠. 이 갭 투자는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근 전세집 보러 다니는데 2년 전보다도 상당히 상승을 했습니다. 이 다섯째가 가장 중요한데, 정부 집권 세력의 집값에 대한 의지가 표명됐다고 봐야죠. 금리 인하한 것은 서울 집값 안 잡겠다는 의지잖아요. 최근에 민간주택 분양가격 상한제 검토하겠다는 발표를 했어요. 이 발표로 인해서 서울 집값 상승세 둔화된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리가 분양가 상한제보다 10배 이상 강력한 변수예요. 그래서 큰 건 내주고 작은 것 취하는 거죠. 정부 의지가 압도적 다수 국민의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기득권 자산가인 다주택자들 이익을 우선하겠다, 이런 의지를 명확하게 표명한 겁니다. 집값 정책이라는 것이 승자와 패자를 분명히 가르는 게임이란 말이에요. 집값이 상승하면 다주택자는 이익이 증가하고 압도적 다수 국민은 희생을 감수해야죠. 이게 매우 분명한 사실이잖아요. 중요한 것은 정부가 누구 편에 설 건데, 이에 따라서 승자와 패자가 결정이 돼요. 문재인 정부는 다주택자를 위한 정책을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집값 잡으려고 혼신 다한다, 이런 언론 보도에는 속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금리의 경제 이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제 이론 하면 골치 아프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알고 보면은 별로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금리를 인하하면은 통화량이 증가하죠. 통화량이 늘어나면 통화, 즉 돈의 가치가 하락합니다. 그래서 실물 자산의 가치는 상승해요. 이 화폐 가치 하락하고 실물 자산 가치 상승은 같은 말을 달리 표현한 거죠. 자, 금융 이론을 보면 금리란 돈을 빌리는 가격이에요. 대출의 가격이죠. 그리고 경제 이론 중에 가격이 하락하면 수요는 증가한다라는 이론이 있죠. 이론이라기보다는 상식에 가까운 거죠. 그래서 금리가 하락하면 대출 수요가 증가하게 됩니다. 금리가 인하해서 대출 수요가 증가하면 통화량이 증가해요. 자, 중요한 대목이 바로 여기서부터인데 이 증가한 통화량이 어디로 가느냐예요. 실물 부분으로 갈 수도 있고 자산 부분으로 갈 수도 있어요. 실물 부분으로 가면은 경기 회복을 낳고 자산 부분으로 가면은 투기 거품을 만들죠. 자, 실물 부분은 생산 부분하고 소비 부분으로 나뉘어질 수 있는데 생산 부분은 기업 투자예요. 근데 지금 기업들이 자금이 넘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리 인하한다고 여기로 돈이 더 가진 않을 겁니다. 소비 부문은 가계 소비인데 지금 가계부채가 사상 최대란 말이에요. 가계들이 더 이상 빚낼 여력이 없어요. 돈이 여기로도 가지 않습니다. 자산 부분은 주식과 부동산, 원자재 시장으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주식시장으로는 돈이 전혀 안 가고 있죠. 원자재 시장은 해외에 있는 거라 우리 국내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결국 부동산 시장으로만 돈이 몰려갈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상황이 통화가 증가하면은 실물 부분으로 가지 않고, 즉 경기 회복에 효과가 없고 자산 부문으로 흘러가서 부동산 거품을 만든다는 겁니다. 정부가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금리 인하했어요. 그 속셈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서울 집값 상승시키자는 우리 사회 주류 세력들의 요구에 정부가 호응을 한 겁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금리 인하면 서울 집값 급락 기대 못한다라는 이전 방송을 시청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